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안녕하세요. 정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천식입니다.
문득 문천식 씨에게 사과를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한테 뭐 잘못하셨군요.
아우, 진짜 뻔한 개그, 뻔한 개그.
뭐죠? <laughs> 예.
사과가 간 건강에 좋대요.
아, 그래요?
들어봤어요?
처음 들었는데?
저도요. 문천식 씨 술 좋아하니까 간에 신경 특별히 써야 되잖아요.
예.
자, 들어보시면 문천식 씨 좋아하는 전문 용어 나와요. 사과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담즙 생산을 자극하는데요.
네.
이 담즙이 해독작용을 한답니다.
올커니.
그러니까 간이 지쳐있을 때 해독 기능을 하는 과일을 먹으면 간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아, 오늘 사과 좀 사야겠네요. 아, 그리고 저도요, 그 호두가 간에 좋다는 말 한번 들었어요.
아, 그래요? 호두 뇌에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아, 물론 뇌에도 좋은데 이 호두 같은 견과류에는 아르기닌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간에서도 암모니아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 그리고 호두에는 또 글루타티온이라고 하는 오메가3 지방산, 요게 들었는데 이게 또 해독작용을 그렇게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오호. 아, 그러면 아침에 사과 먹고 오후에 출출해지면 견과류 먹고 그렇게 하면 간 건강에 어느 정도 도움은 되겠네요.
예. 근데 이제 그리고 저녁에 이제 또 술 먹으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모든 게 말짱꽝.
예, 꽝이에요.
제로를 향해 떠나는 여행.
<laughs> 농담이고요. 아, 특히나 간은요, 아파도 증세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죠? 침묵의 장기?
맞아요.
뭐 이런 별명도 있죠.
맞아요. 침묵의 장기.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되고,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지셔서 다들 간에 관련된 그 질환에 걸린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대요.
어머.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들 신경 쓰셔서 내 몸을 좀 이렇게 돌보셔야 됩니다.
하긴 사실 50견도 50 즈음에 온다고 하는데 일하는 작업 환경 때문에 30대에도 50견이 온대요.
아이고야.
그러니까 간은 오죽할까. 아플 때처럼 서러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주위에도 그 얘기를 하면 처음엔 좀 걱정해 주다가 나중에 알죠? 다들 자기들 살기 바쁘니까 신경 안 써줘요. 오래 가지 않아.
<laughs> 맞아요.
김병의 효자.
솔직히 그건 그래요.
<laughs> 맞아 진짜.
그죠? 네.
내 몸은 내가 챙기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혹시라도 휴일이라고 끼니는 대충 때우지 뭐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영양가 많은 음식으로 저녁 식사라도 든든히 챙기십시오.
맞아요. 챙기셔야 돼요.
예.
자, 임재범 씨의 노래 첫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10월 18일 일요일 지금은 라디오 시대 첫 곡으로 임재범의 비상 듣고 오셨습니다.
네, 오늘 1, 2부 여러분의 신청곡 띄워드리는 부킹 사연 있는 날이죠.
네, 그리고 3, 4부에는요. 추억과 팝이 흐르는 추억의 팝스 팝스로 꾸며보겠습니다.
광고 듣고 바로 올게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laughs> 같이 들어볼까요?
그럴까요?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주간 베스트입니다. 한 주간 방송됐던 그 많은 웃음 편지들 중에서 야, 이거 진짜 웃기다 하는 것만 소개해드립니다.
사연이 나간 뒤엔 듣기평가 퀴즈도 있어요. 정답 보내주신 분 가운데 추첨 통해서 선물도 보내드리니까요. 귀 쫑긋하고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자, 그럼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주간베스트 발표할까요?
10월 8일 목요일에 소개됐었죠. 경북 경주시에서 김이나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찾아라 찾아! 빠빠빠빠.
야, 이건 정말 스펙타클하고 뭐 박진감 넘치는 그런 사연이었죠. 우리 김이나님 주간베스트 선물로 1등급 한우 등심 1000g 쏴드리고요.
그리고 200만 원 상당의 안마자 받을 수 있는 월간 베스트 후보 되셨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한 2단계까지만 장난을 쳤으면 재밌게 끝나는 건데 그냥 <laughs> 아버님이 너무 심하게 장난을 쳐가지고 어머님이 분노했던 사연이었죠. 예.
맞아요. 그리고 아버님 좀 더 쓰셨어야 돼요, 마음도.
<laughs> 1,000원짜리 아우 찾으면서도 화가 확.
<clears throat> 안 돼.
자, 다시 한번 감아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써니언니 천식 오빠.
네.
두 분은 부모님께 용돈을 어떤 식으로 드리시나요?
오호.
저는 어버이날 꽃과 함께 엄마가 좋아하시는 현금 전달식을 갔는데요. 되게 효녀시다. 그냥 드리면 좀 심심하실까 봐 돈을 숨겨놔요. 예를 들면 찬장에 10만 원, 냉장고에 20만 원 이런 식으로요. 와, 대박. 이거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이야.
어? 그러면 찾는 재미도 있고 또 찾았을 때 기쁨도 두 배가 돼서 해마다 열심히 기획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난 5월에도 해드린 이런 현금 이벤트가 아버지 보시기에 또 많이 재밌었나 봐요. 어느 날 아버지가 엄마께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신 요즘 심심하지?
아유, 내가 심심할 새가 어딨어.
아니, 내가 심심할까봐 당신 말이야.
안 심심하다니까. 아우, 꼭 자기 말만 해 그냥 일생을.
당신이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내가 이벤트를 좀 준비했어요.
남편인데 이렇게 익숙한 목소리가 TV에서 들리고 그런 성대모사 한 거야?
아, 그런 얘기는 4주 후에나 하고.
이런 성대모사 아니지?
응. 아, 그 집안 곳곳에 말이야.
아유, 이벤트 뭘 됐어.
당신, 아니야, 당신 용돈을 집안 곳곳에 숨겨놨다고.
진짜?
아유, 정말이지 그럼. 사나이가 이 한 입으로 두 말하겠어.
<laughs> 어머 세상에, 짠돌이 네 아빠가 웬일이냐 <laughs> 하시면서 좋아하셨고요. 아버지는 게임의 룰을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아, 참고로 결코 적지 않은 액수야.
아우 정말 진짜 익살꾸러기. <laughs> 신이가 난다, 신이가 나. 힌트 좀 주구랴. 어느 쪽에 숨겼어? 응? 얼마나 숨겼어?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6군데 숨겼으니까.
어머나, 6군데. <gasps> 세상에 뭘 그렇게 또 여러 군데 숨겼어.
아, 그 시간 제한이 있어요. 오늘 안으로 찾아야 돼.
그때가 저녁 7시쯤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아니라고 하면 밤 12시를 뜻하는 거였겠죠?
자, 그럼 시작!
어머나, 아유, 벌써 그렇게, 아유, 초조해, 이거 진짜. <laughs> 세상에나, 이 돈이 어딨나, 어? 여긴가?
아이고, <laughs> 이거 아주 재밌구만.
아이고. 그러나 제가 해마다 숨겨봐서 아는데요. 이게 <laughs> 적당히 찾다가 발견할 수 있는 곳에 넣어놔야지. 이게 안 그러면 찾는 사람이 짜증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럼요. 아이고, 아직도 못 찾았어. <laughs>
그러니까 어디에 숨겼는데 그 대충이라도 좀 알려줘 봐봐. 응?
높은데.
높은데? 그 저 위 책장인가? 어? 아유, 아유, 아유. 그러니까 없잖아.
더 높은데.
더 높아? 이 뭐야? 저 장롱인가? 어디? 이런 씨, 없잖아.
더 높은데.
아 몰라, 안 찾아.
좋아. 그러면 낮은데. 낮은데도 숨겼다고.
낮은데? 여긴가? 어? 아유, 어디죠?
아니야. 더 낮은데.
제이씨, 진짜.
<laughs> 아이고, 이거 아주 재밌구만. <laughs>
제가 봤을 때 그건 아버지 혼자만 재밌는 이벤트였어요.
그러게.
엄마는 땀이 범벅이 돼가지고 욕이 튀어나오기 일보 직전이었고, 아우 눈치가 없으신 건지 놀이에 푹 빠져버리신 건지 아버지는 옆에서 계속 낄낄거리면서 웃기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직도 못 찾았어.
에이씨.
그렇게 센스가 없어서 말이야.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네, 이 사람아.
아 됐어! 아 절로 가. 안 찾아.
그래. 그러면 좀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내가 힌트를 줌세.
아 됐어! 안 들어, 안 들어.
아주 솔깃하지. 자, 내가 줄 수 있는 힌트는 바로 빛이야.
안 듣는다니까!
빛을 보라고.
빛?
<laughs> 이래도 모르면 IQ가 두 자리야. 뭐 조류라고 볼 수 있지. <laughs>
그때 엄마는 불현듯 느낌이 왔답니다. 엄마는 서서히 고개를 들어 거실 등을 바라보셨죠. 총 3개의 등이 있었는데 그중 불이 두 군데만 켜져 있었던 상황. 엄마는 거기서 감이 빡 온 겁니다.
이제 어딘지 알겠어.
거실 등.
<laughs>
엄마가 마지막 하나의 거실 스위치를 켜자 거실 바닥에는 돈뭉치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빛을 보라고.
이거 거실 바닥에 생긴 이거 돈뭉치 그림자, 어? 그렇다면 이제 이게 저 위 등 안쪽에 돈뭉치를 숨겨놨다는 뜻인데.
오호, 이제 뭔가 낌새를 챈 것 같은데.
에. 엄마는 식탁 의자를 가져와 그 위에 올라가신 후 등을 향해 손을 뻗으셨죠. 하지만 손이 닿질 않았던 겁니다.
<laughs> 이거 재밌다.
아이, 안 돼.
그러게 남들 클 때 뭐 했어?
아유, 씨.
그 키가 작으니까 손이 닿질 않잖아.
아유. 아유, 조용해. 정말 정신 사납게. 아유.
그 뭘 어쩌려고.
에이.
아니 잠깐만, 책은 그 위에 왜 쌓아?
그렇습니다. 엄마는 의자 위에 책을 쌓기 시작하셨어요.
그 위에 올라가겠다고. 아이고, 그냥 포기하지 그래. 이야, 이 내 생각이 짧았네. 당신 키가 작아서 돈 뭉치를 발견해도 못 찾을걸. <laughs> 당신이 이렇게 짜리몽땅한지 몰랐어. <laughs> 뭐야?
닥쳐 이 망나니야! 시작은 웃자고 한 일인데 엄마의 감정은 이미 상할 대로 상했고 엄마는 마침내 의자 위에 책을 쌓고 그 위에 발을 딛기 시작하셨습니다.
아하, 그래가지고 되겠냐고.
아우 아빠 그만해요. 엄마 내가 할게. 엄마 내려와. 위험해요.
놔둬라. 네 엄마 겁이 많아서 어차피 올라가지도 못해요.
하!
올라가봐. 용기 있으면 올라가 보라고.
내가 못 올라갈 줄 알아? 어? 헤이!
어휴, 뭐야? 개인기 한 거야?
아, 우리 아빠 입방정. 아, 어쩔. 개인기가 아니었어요. 엄마는 책이 무너지면서 그 의자에서 미끄러서 떨어지고 만 거죠.
아이고, 이거 봐, 자네 괜찮아?
아유, 안 괜찮아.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살살하지. 아주 큰일 날 뻔했어.
아유. 아.
하마터면 당신이 돈 뭉치를 찾을 뻔했다고. <laughs>
아버님 진짜 위험한데.
야,
다행히 엄마가 상태를 지켜봐도 될 것 같다고 하셔서 일단 병원은 다음날 가기로 했는데 그 와중에도 엄마는 또 돈 액수가 궁금하셨나 봐요.
어떻게 그러면 얼마인지 꺼내서 보여줄까? 그렇지만 당신이 찾은 게 아니니까 줄 순 없어.
아이고 진짜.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 얼마인지나 말해봐.
자, 그러면 꺼내보자고.
그렇게 꺼낸 뭉칫돈은 꽤 두툼했는데 문제는 모두 1,000원짜리였다는 거. 이거 이 1,000원짜리 이거 아휴, 이거 몇 장이야? 1,000원짜리?
이거 나도 6군데 숨겨서 생각이 잘 안 나요. 한번 세어볼게. 자, 이쪽에 있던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 어휴, 10장이네.
그럼 내가 지금 10,000원 찾자고 이 꼴을 당한 거야?
아! <laughs> 재밌잖아. 당신 어차피 이 지루한 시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나게 찾았잖아. <laughs> 뭐라고?
나가. 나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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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래 갑자기?
예, 난 네 아빠하고 못 살아. 야, 이혼 서류 갖고 와. 갖고 와!
예, 진정하시고요. 나는 그냥 부부간의 재미를 위해서 거실 등에 10,000원, 고양이 놀이공에 1,000원, 그 냉동실에 1,000원, 책 속에 1,000원, 뭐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숨겨놓은 건데.
입 다물어. 어? 똥 내놔. 이 똥보다 구린 인간아. 아이고, 진짜 마음 씀씀이도 다 똥덩어리야. 당신하고 살아온 이 세월이 아까워.
아이고,
난 당신하고 이제 더 이상 못 살아.
우리 마누라 저 상심이 큰 것 같은데 그러면 4주간의 설거지로 어떻게
시끄러, 닥쳐. 신구 흉내 내지도 마. 어? 나가!
예! 네 엄마 좀 어떻게 말려봐라.
그래서 결국 아버지는 엄마의 화를 풀어드리기 위해 현금 10만 원을 그 자리에서 내놓으셨고요. 다음날 엄마가 병원 가서 물리치료받는 동안 일체의 집안일을 아버지가 하셨습니다. 아버지께 한 말씀 올릴게요. 아빠, 이벤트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왜?
돈 숨기는 것도 적절한 기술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거 함부로 저를 따라하지 마세요.
나는 재밌었어.
아빠만 재밌어요, 아빠만. 세상 사람들 다 화내고 있고.
아, 너무 웃겨. 방송 나갔을 때요. 2050님이 문자를 주셨는데 어머님은 돈을 찾고 아버님은 살 길을 찾으셔야 돼요. <laughs> 아, 진짜 명언이네요.
<laughs> 맞다. 와, 천재적인 라임. 예.
네.
6469님, 용돈 액수라도 컸으면 다 용서될 텐데. 아, 1,000원짜리 10장은 진짜 용서 안 되네.
그쵸.
찾고 나서도 굉장히 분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버님 다음에는 10,000원짜리나 그 신사임당으로 좀 올라가십시오.
아따, 그럼 재미없지.
아, 사모님 받으시는 건데 왜요?
아따, 숨기면서 1,000원짜리 10개를 구석구석 박아넣는 그 재미를 문천식 씨가 아는가잉?
아, 아버님 너무 인색하세요. <laughs> 네.
근데 아버님 장난을 좋아한다는 거는 아직 젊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우리가 좀 아무래도 뭐든 재미없어지고 시큰둥해지면 늘어진잖아요, 축축.
네. 맞아요. 만사 귀찮고 막. 네.
그거보다는 예, 파이팅이 넘치시니까. 근데 그 파이팅에다가 단가를 좀 올려주시면 하는 <laughs> 수줍은 바람을 얹어봅니다.
맞아요. 그리고 위험하지 않게 해주시고요.
<laughs> 자, 오늘도 퀴즈.
퀴즈 드려야죠. 웃음 편지 주간베스트 듣기평가 퀴즈.
사연을 잘 들으셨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맞힐 수가 있습니다. 듣기 평가 퀴즈 문제 주시죠.
사연 속 아버님은 이벤트로 집안 곳곳에 용돈을 숨겼는데요. 문제는 너무 어렵게 숨겨놔서 어머님의 분노를 샀죠. 게다가 어머님이 의자에서 떨어지면서 찾은 용돈 액수가 너무 적었다고 합니다. 과연 어머님이 찾은 용돈은 얼마였게요?
힌트를 드리면 지폐 10장이 들어있긴 해요. 그런데 총 액수는 뭐 그렇습니다.
예, 객관식입니다.
예.
1번 10,000원, 2번 50,000원, 3번 100,000원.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주시고요. 문자 번호 샵 8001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예, 자, 정답자 5분 뽑아서 지라시에 준비한 선물 보내드릴게요. 문자 보내시는 동안 노래 한 곡 듣죠.
H.O.T입니다. 행복.
주간베스트 듣기평가 퀴즈. 어머님이 찾았던 용돈이 총 얼마였는지 묻는 문제였죠. 정답은요?
1번 10,000원이었습니다. 사실 10,000원도 큰 돈이에요. 근데 아버님이 이제 그거를 10개로 이렇게 1,000원짜리 10개로 나눠서 어머님을 너무 고생을 시켰으니까 그 연세에 10,000원 찾으려고 그 고생을 하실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laughs> 자, 주간베스트 듣기평가 퀴즈 끝났고요. 정답 보내주신 분 가운데 5분 뽑아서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광고 듣고 옵니다.
100% 청취자 맞춤형 서비스.
사전 예약 지라시 부킹 사연 노쇼는 노노노.
노쇼는 no no no.
3849님께서 예약해 주신 사연입니다. 결혼 기념일 축하해 주세요. 와하하.
아, 이런 영혼 없는 사연 소개 옳지 않습니다. 지라시에는요, 영혼 3큰술, 풍부한 가정 2큰술 넣어서 예약 사연을 소개해드린 코너가 있어요. 인기 코너죠. 지라시 부킹 사연!
Come on come on.
예.
예약만 해주시면 사연 살리는 건 저희 둘이 할게요. 저희 또 그쪽으로 셰프입니다. 여러분 맛깔나게 살려내 볼게요.
예.
원하는 날짜에 사연이 방송되길 원하시는 분들 지금처럼 방송 중엔 문자번호 샵 8001번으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예. 또 지금은 라디오 시대 홈페이지 오시면 부킹 사연 게시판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언제 어디서든 홈페이지 들어오시고 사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라시 부킹 사연 오늘의 첫 번째 예약 손님부터 모셔볼까요?
예.
먼저 사랑 가득한 주말이라면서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오, 무슨 사랑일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주말엔 여러분이 사전 예약한 부킹 사연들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 듣고 계시죠? 라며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바로 모셔볼까요?
자, 먼저 고윤진님. 사랑하는 할머니를 위해서 스마트 라디오 미니 어플을 깔아드렸다고 사연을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써니 언니, 천식 오빠.
예.
저희 할머니 조옥분 여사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라디오가 지라시입니다. 덕분에 저도 종종 잘 듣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할머니 댁 라디오가 고장났다며 너무 슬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에 스마트 라디오 미니 어플 깔아드리고 방법도 차근차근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주말에 사연 예약해 놓을 거라고 꼭 들어달라고 했는데 할머니, 제 사연 잘 들리세요? <laughs> 하셨어요.
와. <laughs> 진짜.
이뻐. 그러니까 진짜 손주 사랑에 할머니들이 쌈짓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요. 방법도 차근차근 알려드렸대요.
진짜.
아.
이거 아들한테 부탁해봐. 아유, 그냥 묵뚝뚝하게 그냥 뭐 이렇게 딸들도 잘 안 해줘.
그죠.
엄만 이런 것도 몰라 이러면서 손주가 최고야.
진짜. 그리고 막 그러잖아요. 아들들. 아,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아유, 야, 다시 한번 해봐. 찬찬히. 아, 네가 말하는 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그래서 뭐라고?
아, 그냥 어플 까지 전화 통화하시고.
어플이 뭐야?
알았어요.
이러니까 손주를 찾는 거야. <laughs> 한숨 쉬면 아주 빈정상하거든요.
아우, 진짜.
뭐 가르쳐줄 때. 아, 이뻐라 우리 윤지님.
진짜 멋져요.
할머니 보물, 할머니 보물.
보물.
자, 지라시와 함께 외롭지 않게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에는 5035님이 유치원 원장님 잘 듣고 계시냐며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요거 무슨 사연인지 궁금한데요.
예.
바로 만나보시죠.
어린이집 교사인 저는요, 주로 차량 지도 끝나고 어린이집 들어가는 시간에 잠깐씩 듣는데요. 저희 원장님이
아우, 이거 재밌네. 아우, 나도 문자 한번 보내보고 싶은데 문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
그래서 제가 문자번호 샵 8001번 알려드렸는데요. 원장님 어떻게 참여 잘하고 계세요? 당첨된 선물 받으시면 저도 꼭 나눠주세요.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예!
우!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진정 라디오를 알아보시는 그 모습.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그리고 또 이렇게 귀한 시간 쪼개서 원장님께 샵 8001번을 전도하시는 그 <laughs> 모습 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유료 문자 짧은 거 50원, 긴 거 100원이라는 말씀도 덧붙이면서 원장님이 안부 인사만 보내주셔도 저희가 이 사연 기억했다가 제가 그 원장입니다라고 뒤에 말머리나 그 뒤에 글을 달아주시면 선물 소소하게 챙겨드릴게요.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찾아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은 일단 이분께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노래도 들려드려야죠. 예.
5035님께서 신청하신 노래예요. G.O.D의 애수 들려드릴게요.
아하. 지라시 부킹 사연. 오늘 마지막 예약사연의 주인공입니다. 3369님인데요. 모셔볼게요.